그런데 여러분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문재인이 제일 두려워할 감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에너지 감사입니다. 에너지 정책. 에너지 정책 감사가 제일 무섭죠. 여러분, 한전 적자 얼마 나올 것 같아요? 한전 1년 적자가 지금 여러분 얼마 얘기가 나온 줄 아세요? 한전 1년 예산, 1년 적자가 지금 얼마가 예상되고 있는지 오늘 혹시 보도 보신 분? 퀴즈. 1년 적자. 한전의 적자 20조. 네, 20조입니다. 여러분 20조. <laughs> 씨, 좆됐어. 여러분 20조예요. 20조. 좆된 거야. 추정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겁니다. 1년에 적자가 20조면 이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한전이 회사채를 발행하거나 아니면 나라에서 재정으로 빵꾸를 메워줘야 돼요. 그쵸? 그러면 올해도 그렇게 적자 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전기요금 올라야지. 전기요금 올려야죠. 전기요금. 전기요금 올려서 우리가 태양광 업자들, 이 풍력업자들, 아, 나 이거 대가리가 골치, 이 아리백이나 기타 등등 이거 다시 한번 이게 지금 뭔가 지금 이거 잘 생각해야 되는 상황이죠. 네. 근데 이런 와중에 아까 제주도에서 그렇게 전기가 넘치게 발전을 한다. 와, 환장하는 일입니다. <laughs> 자, 이랬는데요. 이랬는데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지냐 오늘. 오늘 벌어진 일은 아니지만 오늘 이슈가 되는 거 여러분 이거와 관련돼서 하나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한수원 정재훈 사장을 연임을 시킨다.
그리고요, 이 한수원이요, 여러분. 감사 대상이 되는 조직이 한수원이죠. 감사원이 감사를 어디를 털어야 돼요? 탈원전 앞장섰던 한수원을 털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감사위원 2명 박아서 이거를 감사를 브로킹 하려고 하는, 거기서 1차 저지선을 만들고, 그리고 한수원 원장을 지금 3년 플러스 1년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연임을 이렇게 갖다 박는, 원전 경제성 조작으로 재판받고 있는데 정재훈 사장은 연임을 시킨다. 임기 말에. 임기 말 문재인이 정재훈을 연임을 시키고, 그 다음에 감사위원은 감사원도 자기네들이 장악하는 인사를 하려고 하고, 뻔하게 보이는 거 아닙니까? 뒤가 구려도 존나게 구린 거지. 뽀요이스, 여러분 기억나시죠? <laughs> 뽀요이스하고 기타 등등. 한전공대 설립 비용이 이 때문에 20조 적자난 건 아니겠죠. 그것도 적자의 일부분을 돈 쓴 거니까 일부분을 차지하는 거겠지만 20조를 한전공대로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지금 이 사람들이 벌이고 있는 지금 이거에, 그러니까 간단한 거예요. 자기네들이 똥을 쌌고, 똥을 쌌다고 하면 그 다음에 표현이 또 너무 더러워지는구나. 아무튼 쟤네들이 사고를 쳤고, 그 사고를 치고 그걸 무마하기 위해서 그 사이에 그 자리에다가 정재훈 사장을 연임을 시키고, 그거를 감사할 감사원을 단도리를 치고, 그걸 수사할 검찰 인사위원회도 단도리를 쳐서 최대한 이거를 delay를 시킨 다음에 얘네들은 첫 번째로 이런 얘네들의 저지선, 그러면 쟤네들의 저지선 일정 볼까요? 저기서 저지선 치고 지방선거 지들이 이기고 총선까지 지들이 이기면, 그러면 자기네들 2년만 버티면 그러면 윤석열 정부의 국정 동력은 사라진다. 이런 계산을 쟤들이 하는 거죠. 쟤들은 영차, 영차 2년만 버티자, 총선 이기고 윤석열 정부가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정권 교체가 될 것 같고 지네들이 과반 의석을 먹고 있고 지방의회도 먹고 있으면, 지방도 먹고 지방정부도 먹고 있으면 그러면 누가 우리를 건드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보세요. 그럼 얘네들이요. 얘네들 입장에서 여러분 꼭 지켜야 될 자리가 어디 어딜지 생각을 해보자고요. 각수빌님 감사합니다. 얘네들이 한수원 원장 자리, 한수원 원장 자리, 감사원장은 임기 보장하라 이지랄 할 거고, 임기 보장하라 이지랄 할 거고, 그리고 감사위원 알박기 하고, 그리고 얘네들 입장에서는 꼭 지켜야 될 자리가 또 뭐가 있을까요? 쟤네들이 가장 지켜야 될 자리는 여러분 두 자리예요. 어디죠? 성남시장 그리고 경기도지사라고. 이재명이 거쳐간 자리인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이 두 자리는 쟤들은 꼭 먹어야 돼요. 거기서 털려서 성남시장 바뀌어서 성남도시공사 이런데 감사 뜨고 공무원들 단도리 치고 거기서 내부 고발자 나오고 그러면 쟤들 죽는 거야. 성남시장하고 경기도지사 자리를 주고 쟤네들 어떤 혈전을 벌이겠냐고요. 근데 보세요. 경기도에서 윤석열 후보 졌죠. 성남에서 아슬아슬하게 졌죠. 그럼 쟤네들은 지방선거 관련돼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겠어요? 성남시장하고 경기도지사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겠죠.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요. 오늘 대통령 선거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0.74%가 더 벌어졌을까요? 줄어서 뒤집혀 있을까요? 민주당의 지금 상황 판단은 자기네들이 이미 정세를 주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대통령 선거는 어떻게 어떻게 졌지만 우리가 조직 점검하고 기타 등등 하고 났더니 지금은 정치는 정세는 자기네들이 주도하고 있다. 민주당 판단이 틀려요? 내가 봤을 땐 지금 정치력에서 쟤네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판단이 근거가 없진 않아. 지방선거를 그래서 꼭, 꼭 이겨야 되는 거예요. 지방선거에서 쟤네들이 여러분 봐라. 우리가 대통령 선거만 졌지 지방선거만 정치력이 우리가 압도적이고 전국은 계속 우리가 주도야. 거의 꼴랑 대통령 자리 한 자리 먹었다고 우리를 괄시하고 뭐를 해? 5년 후에 어차피 5년 후에 대통령은 이재명인데 이지랄하고 나올 거라고 쟤들. 눌러버려야 됩니다. 눌러버려야 돼요. 지방선거에서 눌러버려야 된다고요. 아, 강용석 소장 복당 안 되지 않았어요? 아, 여러분.
여러분 있잖아요. 집권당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그러고 나서 시행되는 지방선거가 쟤들이 부정선거, 여러분, 여러분 그거는 국민의힘이 병신 머저리예요라는 그런 얘기밖에 안 되는 <laughs> 얘기예요, 여러분. 제발 좀. 유언비어래요? 루머래요? 네. 아직 그 복당 결과 나온 건 아니고 유언비어가 퍼진 거예요? 네.